지금 시간 되세요? 하시더니 피검사 먼저 해보자고 하셔가지고 갑자기 이식을 하게 됐습니다. 자궁 내막이 너무 잘 올라온 거예요. 평소보다 0.5mm나 더 두꺼워졌어요. 그래서 이식 날짜가 2시간 만에 전격 결정됐습니다. 저는 매번 사실 자궁 내막 두께가 항상 고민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항상 8mm에 겨우 간신히 맞춰지다 보니까, 근데 제가 이번에 바뀐 평소랑 다른 거 딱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수영. 제가 평소에도 활동량이 굉장히 적은 편이에요. 그래서 유산소도 그렇고 운동을 잘 안 하는 편인데, 선생님이 혈액순환이 잘 되어야 자궁 내막이 잘 자란다고 하셔가지고 산책이라도 꼭 하라고 늘 이야기해 주셨는데, 제가 산책은 늘 하다가 이번에 좀 새롭게 수영을 다시 시작했어요. 이게 조금 영향을 준 게 아닌가 싶어요. 두 번째는 종합 영양제. 제가 전에는 활성엽산 이거 딱 하나만 챙겨 먹었었는데, 의사 선생님이 영양소 좀 모아져 있는 임신을 위해서 준비된 종합 영양제를 먹어보면 좋겠다, 뭔가 하나라도 확률을 높이는 데 영향을 줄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제가 그걸 시켰는데, 저는 이제 또 하나하나 따로따로 챙겨 먹는 거는 또 좀 잘 안 맞고, 이거 또 찾아보니까 너무 복잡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차병원에서 임신 준비 단계에서 먹을 수 있는 영양제를 묶어놓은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거 쿠팡에서 시켜가지고 그거 한 달 정도 복용한 거? 이 두 가지가 조금 자궁 내막에 영향을 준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두 가지만 딱 달라졌거든요. 이번에 자연주기였고 뭐 유산소 한 거, 영양제 먹은 거, 뭐 이것저것 요소들이 모여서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갑자기 이식 날짜가 잡혀서 사실 조금 정신없긴 했지만 바로 할 수 있다라는 게 또 얼마나 기쁜지, 그리고 아무 준비도 안 하고 있었는데 운 좋게 이식까지 이어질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한 한 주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는 이식 2일차고요. 앞으로도 제가 경험하면서 효과가 있었던 것들 좀 공유하면 좋을 만한 정보들을 공유해보려고. 지난달에 신선주기로 난자 채취를 한 번 더 해서 이번 달에는 배아 이식을 건너뛰자 이렇게 하셨거든요. 그래서 항상 제가 자궁 내막이 한 8mm? 간신히 맞춰지는 정도여서 이번 주기는 자궁 내막을 두껍게 하는 거를 테스트해보는 주기로 하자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약제를 써보면서 조금 자궁 내막 두께를 두껍게 하는데 어떤 게 효과가 있는지 보자고 하셨어요. 그래서 이번에 병원을 간 날도 사실은 단순 검진이었어요. 근데 내막을 보니까 9.5mm인 거예요. 선생님이 보시다가 고민하시더니 지금 시간 되세요? 하시더니 피검사 먼저 해보자고 하셔가지고 지금 시간 되세요? 하시더니 피검사 먼저 해보자고 하셔가지고 바로 피검사하고 결과를 기다리면서 동결이식 지원 서류 준비하고 승인받고, 다행히 이제 난자가 배란이 안 된 상태여서 5일 뒤에 이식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저처럼 자궁 내막 두께로 고민하셨던 분들이 있다면 수영이나 영양제 이런 것도 한번 시도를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이번 달에 이식한 배아가 잘 착상되기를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바라고 있는데, 이 영상이 같은 길을 걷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예쁜 아기 만나요.